먼저 real-time으로 피아노 트랙을 녹음한 후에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녹음이 다 되었습니다. 피아노 롤을 열어볼 텐데 마우스를 더블 클릭해서 나오는 피아노 롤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Command 4를 누르는 방법으로 피아노 롤을 크게 열어볼게요. 녹음된 노트들이 하나하나 보이는데 확대해 보면은 정확한 박자에 입력이 되어 있지가 않죠. 그래서 Command A로 전체를 드래그한 다음 Time Quantize를 16분음표로 설정을 하고 알파벳 Q를 누르면 이렇게 정확한 박자에 딱딱 맞게 됩니다. 지금 연주한 피아노에서 가장 작은 단위의 노트가 16분음표였기 때문에 16분의 1로 설정을 하면은 흐트러진 노트가 가장 가까운 16분음표 단위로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능을 quantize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녹음된 피아노 마지막 코드 들어볼까요? 여기는 그 드르릉 하는 느낌을 그대로 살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만 드래그해서 off로 설정을 하면 quantize가 되기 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